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짧은 시간에 책을 속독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책을 빨리 읽고 싶어 하지만 제대로 된 방법을 알지 못해 속도를 낼 수 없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오늘은 효과적으로 책을 속독하는 여덟 가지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일. 목표 설정하기. 첫 번째는 목표 설정하기입니다. 책을 읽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것은 왜 이 책을 읽고 있는지, 무엇을 얻고 싶은지 명확히 하는 것입니다. 이 목표가 분명하면 중요한 부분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미리 훑어보기. 두 번째 방법은 미리 훑어보기입니다. 책을 읽기 전 목차와 각 장의 제목, 부제목을 살펴보세요. 이렇게 하면 책의 큰 그림을 먼저 이해하고 중요한 부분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삼. 중요한 부분만 찾기. 세 번째는 중요한 부분만 찾기입니다. 책을 빠르게 읽으려면 각 장의 첫 문단과 마지막 문단을 집중적으로 읽고 중간에서는 중요한 내용을 빠르게 파악하는 것이 중요해요. 사. 시각적 집중 훈련. 네 번째는 시각적 집중 훈련입니다. 속독의 핵심은 눈을 한 번에 더 많은 단어에 집중시키는 것이에요. 눈을 멈추지 않고 한 번에 여러 단어를 읽는 연습을 해보세요. 오. 리딩 속도 조절. 다섯 번째는 리딩 속도 조절입니다. 처음부터 너무 빠르게 읽으려고 하지 마세요. 조금씩 속도를 높여가며 자신에게 맞는 속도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육. 어휘력 향상. 여섯 번째 방법은 어휘력 향상입니다. 어휘가 풍부할수록 빠르게 책을 이해하고 읽을 수 있습니다. 자주 등장하는 단어와 표현들을 미리 익혀두세요. 칠. 중간 점검. 일곱 번째는 중간 점검입니다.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 자신이 읽은 내용을 되짚어보세요. 어떤 부분을 놓쳤는지, 어떤 부분에 더 집중해야 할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팔. 전문적인 도구 활용. 마지막 방법은 전문적인 도구 활용입니다. 오디오북이나 전자책에서 제공하는 속도 조절 기능을 활용하면 읽는 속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이 방법은 귀로 들으면서도 효과적으로 속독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속독의 여덟 가지 방법을 활용하면 짧은 시간 안에 책을 빠르게 읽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보세요. 어떤 방법이 가장 효과적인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